어, 사회를 맡은 저는 문경시 파크골프협회 회원 정종복입니다. 인사드립니다. 박수 치지 마세요. 박수 안 치셔도 됩니다. 어, 뭐 전문 엠씨가 아니라서 어, 진행이 매끄럽지 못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태원 참사에 따른 국민 애도 기간임을 감안해서 개회식은 간단하고 차분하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삼 회 피닉스배 전국 파크골프대회 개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 어, 내빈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는데 어, 호명만 하고 여러분들 박수는 생략해도 되겠습니다. 이금용 회장님께서 먼 길 오셨습니다. 본대회를 주관해 주신 우리 문경시 파크골프협회 이동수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그 외에 어, 여러분들이 참석하셨는데 어, 신속하게 호명만 드리겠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어, 파크골프 중앙에 박철 신원철 부회장님, 서호석 김종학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충남도협회 김종섭 협회장님, 충북 이주봉 협회장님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모두 자리 일어나셔서 단상에 국기를 향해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저 위에 계신 분들도 일어서세요. 클럽 앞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이번 이태원 참사로 유명을 달리하신 희생자의 명복을 빌고 마음의 상처를 크게 입으신 유가족분들께 위로를 드리며 수많은 부상자들의 완전한 쾌유를 기원하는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한국 파크골프 피닉스 문희호 상무님께서 본대회 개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파크골프 십만 동호인 시대를 여는 대한파크골프협회와 국산 파크골프채와 용품을 선도하고 세계로 도약하는 주식회사 한국 파크골프 피닉스와 전국 파크골프 동호인 모두와 함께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는 제삼 회 피닉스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어, 본 대회를 주관해 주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고생하신 이동숙 문경시 파크골프 회장님의, 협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문경시 파크골프 협회 협회장 이동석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이 환영사는 우리 문경시장님께서 하셔야 되는데 에, 우리 천사 형편상 시장님께서 지금 참석을 못 하시고 어, 식후에 아마 참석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대신 한, 환영사를 하게 되어서 좀 죄송합니다. 에, 우리 문경은 지금 어, 다, 단풍이 아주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맑은 강물이 흐르는 이 영강천변에서 제삼 회 핀스배 전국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고 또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를 위하여 애써주시고 그동안 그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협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피닉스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를 창설하여 지난해, 지난해 경북 구미에서 제일 회 대회를 개최하고 올해 작년 유, 지난 유월 충남 부여에서 제이 회 대회를 개최하였으며 근본 이곳 문경에서 제삼 회 대회를 주최해 주시는 주식회사 한국 파크골프 피닉스 장세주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피닉스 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피닉스 회장 장세주입니다. 갑작스러운 참사 소식에 충격과 슬픔에 빠져 계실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를 전하며 다치신 분들에게도 조속한 쾌유를 기원합니다. 또 희생자 대다수가 대한민국의 미래 주역인 청년이라는 점에 더욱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회를 진행해야 하느냐 하는 깊은 고민에 빠져서 많은 분들의 자문을 구하고 또한 문경시의 협의를 거친 끝에 공연이나 이벤트 등을 생략하고 차분하게 대회를 치르는 것으로 결정하고 이렇게 대회를 치르게 되었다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오 년의 기간 동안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헤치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최신 장비와 기술력으로 제조 공정을 자동화하여 품질을 향상하고 아이에스오 구천일 구축하고 불량 제품을 도, 저 불량 제품의 제로의 도전장을 내밀고 혼을 담은 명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문화체육부 공인 우수 체육용구 생산업체로 지정되어 국내 최고의 품질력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파크골프 일 위 브랜드로서 자존심을 걸고 전국 이십만여 명의 동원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내년 오월 달에는 창원에서 사 회 피닉스 대회를 개최하고 십일월에는 안동에서 오 회 대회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칠일부터 피닉스 모델 선발대회를 접수하여 일, 이 차 예선전을 거쳐 내년 삼월 이십이일에는 대구 최고 브이아이피 호텔인 호텔에서 내외 귀빈 오백 명을 모시고 디너쇼 형식으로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앞으로 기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전국의 동인들과 인적 교류를 나누며 파크골프인으로서 자긍심과 함께 국내 일 위 브랜드 피닉스의 명품채를 사용하는 자부심을 갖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뽐내시고 보람되고 즐거운 축제의 한마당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간의 행운과 축복이 깃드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의 우리 스포츠의 대세가 파크 골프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십팔 홀을 더 증설을 하고 저쪽 건너편에 나이트까지 하는 십팔 홀을 또 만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대회도 자주 열고 잘 모실 테니까 문경에 자주 오시면 저희들이 잘 모시겠습니다. 이번 대회도 내일까지 개최되는데 에, 뭐 몸 잘 제가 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거듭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금용 어, 파크골프 협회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신현국 시장님께서 우리 파크 골프를, 골프를 우리 문경시의 주종목인 체육 종목으로 선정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 생각 같아서는 우리 시장님을 위해서 정말 큰 아우성과 힘찬 박수를 보내야겠지만 시기가 시기인 만큼 여러분 마음속 그리고 제 마음속에 간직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인 여러분, 우리 신현국 시장님의 그 뜻을 우리가 잘 받들어서 우리가 앞으로 문경을 잘 찾고 문경이 파크 골프의 메카로 발돋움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우리들이 힘있게 밀어주고 우리들이 돌봐주고 서포트해줘야 우리 파크 골프의 발전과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가 육십 년대, 오십 년대는 일본 제품, 가전제품을 다 썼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누가 일본 제품 뭐 산요나 이런 히타치를 쓴 사람이 있습니까? 전부 다 국산의 엘지나 삼성 제품 전부 다 쓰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혼마체나 미즈노체는 다 이제 직접 장롱속에 깊이 넣어두시고 우리가 파크 골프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될 것이냐, 우리 국산채를 애용해야 됩니다. 여러분 항상 마음속으로 국산채가, 국산용품이 발전돼야만이 우리 파크 골프의 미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사 회, 제오 회, 제육 회 이 대회 때는 여기 있는 이 제품이 아니라 이 물건들이 쌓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파크 골프의 발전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멋진 대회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표자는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제삼 회 피닉스배 전국 파크 골프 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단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정정당당히 임할 것을 엄숙히 선언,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십일월 삼일 선수대표 이성순.
선서 제삼 회 피닉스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에 참가한 심판 일동은 대회 규정과 경기 규칙을 준수하며 공명정대하게 심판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 일 심판대표 권준호.